네, 권용현의 영어 다의어 알맹이와 껍데기입니다. Represent 연습입니다. 예, 이 글은 제가 직접 쓴 글입니다. 여러분들에게 present와 represent의 그 차이를 구분하도록 하기 위해서 만들어 봤습니다. 예, present라고 하는 것은 자신의 모습을 남들 앞에 직접 내놓는 거예요. 뭐 앞에 이런 거였죠. 그죠? Represent라고 하는 것은 대신하는 걸 말해요. 대신하는 것, 대표하는 것. 무슨 말이냐 하면은 the language cannot present what we are. 언어라고 하는 것은 우리의 모습을 present 할 수 없다 이 말이에요. 직접 표현하지 못하다 제가 이렇게 표현했는데 무슨 말이냐 하면은 언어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갖고 있는 생각이라든가 느낌 이것을 그대로 밖에 내놓을 수가 없잖아요. 진짜 있는 모습 그대로 나타내지 못하잖아요. 말로 표현하더라도 항상 부족하잖아요. 그걸 말하는 거예요. 그대로 나타낼 수가 없다 이 말이에요. 단지 뭐 하는 거예요? Represent us. 우리를 대표할 수밖에 없다. 우리를 대신할 수밖에 없다. 여기는 제가 간접적으로 대변하다 이렇게 놨네요. 무슨 말이냐면 우리의 감정을 말로 다 표현 못 하잖아요. 있는 그대로. 그는 언어라고 하는 것을 통해서 언어를 대신 사용하여 우리의 감정을, 우리의 생각을 표현한 것 뿐이잖아요. Represent 한다는 말은 그런 말이에요. 국회의원이 국민을 대신하는데 대신한다고 하지만은 실제 우리 모두를 다 대신할 수는 없잖아요. 예, 그거 같은 거예요. 예. 여기도 the representation 이것을 언어 표현이라고 했죠. 그죠? 이때 표현이라고 하는 것은 뭐예요? 우리의 생각, 우리의 감정을 언어로 대신 말하는 것. 그걸 말하는 것이겠죠. 대신한다 뜻이에요. 예, 여기도 present와 represent를 비교해 놨습니다. Her husband was not the man he presented himself to be. 그녀의 남편은 남들 앞에 자신이 내보이는, 직접 내보이는 거예요. 내보이는 그런 남자가 아니었다. 그죠? 남들 앞에 보이는 부분하고 진짜 자신의 모습이 같지 않았다 이런 말이에요. 그래서 어떻게 했냐면 she could not help but come to represent to him a mirror reflecting his failure. 그래서 그녀는 어떻게 할 수밖에 없었다? 그 남자에게 그 남편의 실패를 보여주는 거울의 역할을 대신하는 거예요. 역할을 대신하다. 거울은 뭐예요? 그 남편의 진짜 모습을 보여주는 거잖아요. 그죠? 그 보여주는 역할을 누가 대신하는 거예요? 이 여자가 대신하는 거예요. 그런 말. Represent의 목적어는 mirror가 되겠습니다. 거울 역할을 대신하는 거죠. 예.
여기도 present가 있고 represent가 있는 거예요. Someone may also present himself insincerely 하는 말은 사람은 어떤 사람은 자기 자신을 위선적으로 다른 사람 앞에 내놓습니다. 이 말이에요. 그죠? 예. 얘는 이 고프만이라는 사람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는데 the persona he represents. persona란 말은 원래는 가면이라는 뜻인데 여기서는 어떤 역할, 그 남자가 대신하고 있는 어떤 역할, 이런 점에 있어서 항상 sincere하지 못하다. 즉 위선적이다 이런 말이에요. 예. 아, 대신한다는 말 이해되죠, 그죠? 밖으로 자기가 어떤 모습이다 하는 것을 어떤 역할이잖아요, 그죠? 아, 어떤 역할을 이 사람이 대신하고 있잖아요. 배우는 뭐예요? 무대에서 등장 인물의 역할을 대신하는 사람이죠. 그걸 말하는 거예요. represent 한다는 말은. 무대 위에선 배우는 배우 진짜 자신의 모습이 아니잖아요. 그 등장 인물의 모습을 대신하는 거죠. 예, 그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여기 보면 a snake can represent hidden fears. 이것도 뭐예요? 뱀이라고 하는 것은 꿈속에서 뱀이 나타나면은 그 뱀은 우리가 숨겨둔 공포를 대신한다 이 말이에요. 상징한다, 의미한다. 뭐 표현은 다양하게 할 수 있겠죠. 대신한다 이 말이에요. 아, 상징한다 이 말이에요. 예, 다 같은 겁니다. 예. 여기는 misrepresent니까 반대말이죠. 그죠? 우리를 잘못 대변한다 이 말이에요. 제대로 대표하지 못하다 이런 말이 되겠죠. 한번 읽어보시고 여기는 뭘까요? She speaks to me rather freely, but there remains something which I can feel but cannot represent to myself. 그녀는 나에게 자유롭게 이야기를 하지만은 뭔가가 남아 있었다. 내가 느낌은 가지지만은 그러나 내 스스로에게 말로 표현할 수는 뭐가 남아 있었다. 이 말이에요. represent 한다는 말은 뭐예요? 느낌이 있다고 했잖아요. 느끼는데 마음속에 느끼는데 그걸 말로 대신해서 표현하는 거잖아요. 예, 말로 표현할 수 없는. 알겠죠? 예. 자, 여기 수능에서 representation of the real world 했는데 여기는 수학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어요. 수학이 예술에 끼친 영향 이런 걸 이야기하고 있거든요. 이 전체를 읽어보시면은 르네상스 시대에 들어와서 수학을 이용해서 원근법을 구현한 걸 말하는 거예요. 원근, 여기 보면 perspective가 있잖아요. 원근법. 원근법은 뭐예요? 멀리 있는 것은 작게 표현하고 가까이 있는 것은 크게 표현하는 거죠. 그게 the real world잖아요. 예. 실제 세계잖아요. 그죠? 옛날에는, 그러니까 르네상스 이전에는 그런 원근법이 존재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죠? 그러니까 멀리 있는 것은 작게 대신 표현해 주는 거예요. 아, 표현이란 말에는 작게 표현해 줌으로써 멀리 있다. 크게 표현해 줌으로써 가까이 있다를 대신 표현해 주는 거죠. 예, 그런 걸 말하는 거예요. 예. 여기 보면 이제 painting에 대해서 나오는데, painting을 black and white, 검은색과 하얀색, 흑백으로 표현했어요. 이것은 which is representative of the pain, darkness and despair. 이 흑백의 색깔이 뭘 표현하고 있는 거예요? 뭘 대신하고 있는 거예요? 이런 것들을 대신하고 있다. 상징하다. 또는 뭐 이런 것을 의미하다. 이런 것을 가리킨다. 뭐 표현은 다양한 거예요. 개념을 익히면 됩니다. 자, 여기는 뭘까요? You are free to speak through or with a lawyer or representative. 무슨 말일까요? Lawyer, 변호사 또는 대리인, 나를 대신할 수 있는 사람, 당신을 대리할 수 있는 사람, 대신할 수 있는 사람. 아, 그런 말이 되겠죠? 예. 여기는 they agreed that Sherry would interview a representative sample of students from the class. 이 representative라고 하는 건 뭐예요? 그러니까 모든 학생이 아니고 모든 학생을 대표하는 몇몇 샘플을 말하는 것이겠죠. representative, 대신하는 것. 모든 학생을 다 인터뷰하려면 힘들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몇 명만 대표할 수 있는 사람을 말하는 거예요. 예. 오늘은 represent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권용현의 영어 다의어 알맹이와 껍데기였습니다.